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입니다. 오늘은 쌍용 렉스턴 G4 렉스턴 차량에 어, 여기 툴레 가로바를 이용해서 위에 루프탑 텐트를 장착을 했고요. 저희가 피크에서 나오는 오버랜드 프로 모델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자, 오늘은 새로 이제 소개하는 모델이에요. 예전에 오버랜드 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 뒤에를 열어서 삼각형 형태로 이제 사용하는 어, 루프탑 텐트였잖아요. 근데 삼각형 형태가 굉장히 높이도 좋고 다 좋은데, 아무래도 이렇게 삼각형이다 보니까 앞에 뾰족한 부분에는 어, 발을 넣으면 괜찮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높이가 아무래도 낮다 보니까 좀 공간적인 제약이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요거 더블 같은 경우 이 모델은 어, 피크 오버랜드 더블이라고 하는데, 자, 한 번 피고 두 번 피고 해서 약간 사각형 형태로 만들어주는 어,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일단 앞에 보시면은 양쪽에 이 버클 여기 있어요. 요거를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고, 자, 여기도 자, 이렇게 풀어서, 자, 여기 손잡이 있죠? 손잡이 잡고 바로 자, 올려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펼쳐지죠. 자, 이렇게 해서 고무줄 내려주시고, 자, 이제 뒤에 가서 어, 뒤쪽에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은 양쪽에 버클이 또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버클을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아주 간단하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마찬가지로 손잡이 잡고요. 어, 바로 자, 이렇게 해서 들어 올려주시면은 가스 리프트가 두 개가 있거든요. 저 위에 상단 거, 여기 하단 거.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자동으로 또 올라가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요거 정리해 주시면 텐트 다 펼쳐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여기 사다리 파우치 요거 열어서 전용 사다리를 빼 주시고요. 자, 사다리를 어, 양옆에 보시면 이렇게 거는 데가 있거든요. 자, 여기다가 사다리를 걸어 주시고, 자, 끝까지 열어서 펼쳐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상단부터 길이를 조절해서 어, 이렇게 맞춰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딱 이렇게 눌러 봤을 때 이게 전혀 내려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딱 고정을 해 주시고 어, 바로 위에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피크 오버랜드 더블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어, 잘 보시면은 여기 문, 어, 입구 있죠. 입구가 어, 양쪽에 있고요. 이쪽에서도 들어오실 수도 있고 이쪽에서도 들어오실 수 있고, 어, 뒤에 또 아주 넓게 또 창문이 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 자, 여기 또 보시면 여기 상단에 여기 벽면 있죠. 벽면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또 여실 수 있고요. 반대편, 어, 반대편에 있는 벽면도 마찬가지로 지퍼를 이용해서 지퍼 하나, 여기 밑으로 내리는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여실 수 있고, 이거는 이렇게 둘둘 말아 가지고 이 toggle 버튼이 또 기본으로 있거든요. 이 toggle 버튼 이용해서 딱 정리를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정리를 해 놨고, 자, 보시면은 자, 앞뒤로도 여기 어, 보시면 이 뒤에도 이렇게 개방이 돼 있고, 양옆에 개방돼 있고, 벽면도 완전히 개방을 해놨고요. 또 아, 정면, 전면에도 지금 완전히 개방을 해놨어요. 자, 카메라 한번 제가 한번 들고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은 네, 이 전면, 전면, 벽면 양쪽에 이렇게 보시는 거, 그리고 옆에 입구 있죠? 입구 있고, 한 바퀴 쭉 돌아서 어, 자, 이 뒷면도 이렇게 어, 열려 있죠. 어, 열 수 있죠. 어, 열 수 있고, 자, 요렇게 또 구성이 돼 있고요. 자, 이 상단에 보시면은, 자, 제가 한번 바닥에 누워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상단에 이렇게 핸드폰이나 뭐 패드 같은 거 올려서 뭐 영상 같은 거를 또 보실 수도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조그만 주머니들 또 있어서 거기다가 소소한 거 또 담을 수 있겠죠. 뭐 열쇠 같은 거나 그런 거 담을 수 있고, 핸드폰 같은 거. 그리고 옆에도 조그만 이런 주머니가 또 있어서 마찬가지로 어, 조그만 어, 짐들을 또 넣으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안에 또 매트도 보면은 굉장히 두꺼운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매트 굉장히 두껍죠. 이 두껍게 되어 있고, 또 하단에는 어, 결로를 방지하는 또 쓰리디 매트가 기본으로 깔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쪽에 지금 보시면 여기 하얀색 띠로 쭉 되어 있는데, 어, 아, 여기 굉장히 넓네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 가려면은 이렇게 가서 여기 보시면은 유에스비 어, 배터리죠. 조그만 배터리 하나 여기 양쪽에 있어요. 주머니가 있어서 배터리에 바로 연결하시고 여기 엘이디 라이트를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양쪽에 지금 라이트가 있으니까 어, 그것도 굉장히 좋은 장점이고, 어, 딱 보시면은 이 검은색으로 지금 이 천들이 잘 되어 있잖아요. 여기 완전히 닫았을 때, 어, 낮에도 완전히 어둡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암막 효과가 어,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seam sealing이나 그런 것도 아주 잘 되어 있고, 어, 품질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나중에 에이에스를 생각해서 또 지퍼 같은 것들이 잘 되어 있어서, 어, 천을 분리하기도 굉장히, 어, 좋은, 어, 그런 설계를 볼 수가 있고요. 이 외, 내부는 뭐 크게, 어, 저희가 봤던 오버랜드 프로와 같은 그런 품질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감이, 자, 머리 제가 봤을 때 주먹 하나 하고도 한 손바닥보다 좀 더, 어, 주먹 두 개까지는 아닌데, 어, 굉장히 높은, 어, 그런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 조그만 가방이 또 있어요. 가방이랑 여기 tensioner, tensioner가 있는데, 자, 이게 뭐냐, 이게 굉장히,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삼각형이나 아니면은 사각형 텐트들, 하드탑들, 그런 것들이 옆에 어닝 같은 게 없어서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일단 여기, 어, tensioner가 지금 여섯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에 어, 어닝으로 만들 수 있는 이 조그만 가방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 딱 펼쳐 볼게요. 요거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에요. 이게 자, 펼쳐서 음, 이렇게 딱 두 장이 들어있는데 한 장은 여기다 잠깐 놓고요. 자, 한 장은 바깥쪽에 이쪽에다가 또 설치할 수 있고 또 이쪽에도 설치하실 수 있는데, 자, 이쪽 어, 카메라 있는 쪽으로 해서 한번 제가 바로 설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바깥쪽에 상단에 보시면요, 여기 안쪽에 지퍼가 있어요. 이 지퍼가 쭉 길게 있는데, 자, 여기를 이용해서 어, 사다리에서 설치하는 게 편하겠네요. 요 지퍼를 바로 연결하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 지퍼를 보시면은 이 지퍼가 보면 굉장히 크게 어, 큰 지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연결하기가 굉장히 편한 그런 거, 어, 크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조금 하면은 굉장히 막 잘 안 되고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될 거예요. 한번 바, 바로 보여드리면 지퍼 연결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연결이 끝났고요. 자, 여기 tensioner, 자, 이쪽도 이렇게 연결을 해서 바로 아일렛에다가 자, 이렇게 꼽아 주시면은, 자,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비 올 때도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할 때 어, 좀 더 좋겠죠. 자, 이렇게 어, 연출하실 수 있고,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것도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일렛이 있거든요. 바로 연결을 해주고요. 자, 여기도 자, 이렇게 해서 끝에 잡고, 자, 이렇게 아일렛 연결해 주면은 어, 이쪽, 이쪽 지금 다 두 개 만들어졌죠. 자, 이쪽 마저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 어닝을 만들어 놨고요. 어, 여기 뒤에도 이렇게 만들어 놔서 뭐 비가 올 때도 이렇게 창문 열어 놓고, 만약 비바람이 오는 날이 아니고 그냥 잔잔하게 내린다, 그럼 이렇게 살짝 열어서 어, 캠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전체적으로 저희가 안쪽에 한번 쭉 살펴봤으니까 이제 다시 접는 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전면 창문 같은 거를 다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전면에 있는 창문을 먼저 이렇게 지퍼로 닫아 주시고요. 자, 전면 닫아 주시고, 뒤에 거 폴대 이렇게 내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풀러서 정리를 해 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양쪽에 문 우리 요거 열어놓은 거 있잖아요. 요것도 지퍼를 이제 정리를 해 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닫아주시고, 자, 이제 바깥쪽에 가서 요거 tensioner 다 풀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지퍼, 지퍼 다시 풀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어, 잘 되는 지퍼가 적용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거는 잘 접어서 안에다 잘 넣어놓고, 자, 반대쪽 또 내려가서 반대쪽에 tensioner랑 풀어야겠죠. 자, 그다음에 여기, 여기 이쁜 여기 주머니에다가 아까 어닝 두 개 잘 예쁘게 접어서 다시 안에 넣어 주시고요. 텐션 폴도 여기 전용 파우치에다가 넣어서 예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건 기본으로 다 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텐션 폴, 그리고 양쪽에 어, 어닝 담아져 있는 어, 예쁜 가방, 요것도 안에다가 잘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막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어, 이렇게 가방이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어, 바깥에 어, 예, 끈 있죠? 끈으로 해서 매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 어닝 같은 거 사용하시면 어닝 옆에 쫄대 있거든요. 쫄대 여기 요런 거 여기를 옆으로 쭉 밀어서 넣는 방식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개 어, 있으니까 뭐 신발 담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고, 어, 다용도니까 이거 이제 취향에 맞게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접어 볼 건데, 사다리는 파우치에 넣어서 사다리도 안쪽에 넣어서 보관하실 수 있어요. 어, 참고로 어, 요 길이랑 폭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어, 외부랑 내부로 나뉠 수가 있겠죠. 근데 외부 길이로 봤을 때 어, 길이가 일단 어, 이 점 일이, 어, 이 점 일이 미터고요. 그리고 폭이 일 점 삼칠, 어, 그러니까 백삼십칠, 이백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두 명 정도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어, 굉장히 개방성이 좋은, 어, 그런 루프탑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사다리는 자, 한 번에 접을 수 있게 여기 노란색 부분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하단에 버튼 있죠? 어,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한 번에 어, 접을 수 있고요. 요거 벨크로를 이용해서 딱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것도 사다리 전용 파우치, 여기 하단부가 약간 오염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전용 파우치에다가 잘 정리해서 넣어 주시고요. 음, 요거는 안쪽에다가 이렇게 잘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어, 뒤에 끈이 있는데 요 끈을 당기면 이제 내려오겠죠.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쭉 내리게 되면은 안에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빠져나가면서 천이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요 고무줄을 이용해서 딱 중간에다가 걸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접을 때 좀 더 편하게 접으실 수가 있겠죠. 음, 자, 이렇게 정리를 해 주고요. 자, 요 끈을 자, 이용을 해서 당겨 주시면은, 자, 보시는 것 같이 어, 천이 안쪽으로 잘 들어가 있죠. 근데 이제 조금씩 나오는 것들, 요런 거 어, 정리를 좀 해주시면 돼요. 살짝 들어서 자, 이런 거 잘 밀어 넣어 주시고요. 자, 여기 뒷부분 이제 완전히 닫혔는데 여기 고무 패킹이 지금 들어가 있어서 자, 이제 방수 기능을 이제 잘 해주는데, 자, 당연히 뒤에 버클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패킹이 잘 이렇게 붙었죠. 어, 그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앞에도 마찬가지 끈 있죠. 요 끈을 이용해서 요 고무줄 중간에다 딱 해줘야 뒤에 같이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상단도 이렇게 내려주시고 요거 버클 이용해서 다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마무리가 되겠죠. 자, 이상 쌍용 렉스턴 어, G four 렉스턴 차량 위에다가 툴레 가로바를 이용, 이용해서 피크에서 나오는 오버랜드 더블이라는 모델을 한번 쭉 살펴봤고요. 어, 추가 사항으로 위에다가 가로바 두 개를 추가적으로 설치할 수 있어요. 저희가 지금 설치를 안 했는데 높이가 높아지니까, 자, 여기 있는 이제 가로바가 어, 양쪽에 두 개가 설치가 돼서 그 위에다 서핑보드 캐리어나 아니면 카약 같은 거 올려서 또 고정하실 수 있거든요. 어, 근데 기본으로 들어있고, 어, 대신 위로 약간 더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높이에서 좀 손해 보실 수 있으니까 어, 높이를 낮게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어, 가로바 분리하고 쓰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 렉스토어로 전화 주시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